포브스선정 대한민국 부자 탑 텐. 십 위 신라호텔 이부진 대표 사조 삼천칠백육십육억. 삼성 이건희 회장의 딸 신라호텔 경영. 구 위 메리츠 금융그룹 조정호 회장 사조 오천구십이억. 대한항공의 모그룹인 한진그룹 창업주 사남중 막내야. 팔 위 넥슨 창업주의 딸들 사조 칠천칠백사십사억. 김정주 회장이 오십사 세 젊은 나이에 별세했어. 칠 위 현대자동차 정몽구 전 회장 오조 사천삼백칠십오억. 일 대 정주영회장, 이 대 정몽구회장, 삼 대 정의선회장. 육 위 리움미술 홍라희 정관장 육조 사천구백팔십오억. 삼성 이건희 회장의 미망인이셔. 오 위 카카오 김범수센터장 육조 육천삼백십이억. 이분이 없었다면 카카오가 없는 건데 상상도 못하겠네. 사 위 스마일게이트 권혁빈회장 육조 칠천육백삼십칠억. 중국에서 빵 터진 인기게임 크로스파이어를 만든 분. 삼 위 셀트리온 서정진회장 칠조 오천오백구십오억. 화장품 바이오산업 모델이 김태희와 이. 이 위 삼성전자 이재용회장 십조 육천구십팔억. 아니, 이분이 일 위가 아니라고? 대체 일 위는 누구야? 일 위 mbk파트너스 김병주회장 십이조 팔천육백사십사억. 삼십사조 이상의 자산을 관리 중이래. 홈플러스를 팔조 이천억에 인수해버렸지? 나도 언젠가는 이 순위에.